야, 진짜 엄청나지, 진짜 엄청나. 야, 진짜 정말 짱다, 짱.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야, 진짜 이거 정말 정말 짱다, 짱. 음. 이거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laughs> 자,
파리라고 적혀져 있네 거기.
이거 파리약, 파리약 한 삼 일 전에 이렇게 딱 해놨는데 주변에 있던 파리들은 다 모인 것 같아. 다 모인 것 같아. 요건 일반 파리도 있고 새, 새파리 작은 거 그런 것도 있고 정말 어마어마하게 작.
어쩐지 농장에 파리가 없더라.
이야. 네. 그리고 우리가 항상 진짜 이거 놓기 전에는 여기에 이제 파리가 제법, 우리 아무래도 농촌이 있다 보니까 파리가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항상 파리채가 있었거든요. 근데 파리채가 없어졌어. 저 뒤에 꽂혀 있어.
그냥 저기 꽂혀 있어.
저쪽 뒤에.
<laughs> 너는 이제 쓸모가 없다 이거야.
예. 예. <laughs> 그렇게 진짜 이걸 우리가 더군다나 이제 요 가까운데 우사가 있거든요. 진짜 여기서 한 백오십 미터 정도밖에 안 떨고 바람이 또 불면 이쪽으로 이렇게 불다 보니까 우사에서 냄새도 살짝 나고, 그 다음에 이제 파리도 이쪽으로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더군다나 이제 우리가 음식을 먹고서 옥수수 같은 거 이렇게 먹고서 놔두면 진짜 파리가 그냥 벌떼처럼 이렇게 모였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냄새가 또 많잖아요. 근데 그 전에 제가 한번 소개했던 거는 여기다 놔두잖아요. 그러면 코를 막 찔러. 근데 우사 같은 데는 안 두는 건 전혀 문제가 없겠죠. 근데 이제 여기는 딱 하우스고 이제 막힌 공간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갖다 놓으면 생선 썩은 냄새, 그 냄새에 의해서 정말 파리들이 어마어마하게 몰리게 몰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여기 딱 들어오면 어? 이거 무슨 냄새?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또 냄새도 별로 없어요. 냄새도 별로 없는데 파리가 여기 와갖고 이제 파리가 붙어갖고 죽는 게 아니라 이 안에 더 파워킬 이 안에 냄새에 의해서 파리를 모으는 것도 있지만 요 안에서 거의 죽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조금 덜 먹어갖고 살아서 도망간다 해도 요 안에 십 센티미터 반경 안에 요렇게 다 떨어져서 죽어요, 이게. 음. 그래서 이게, 이게 지금 겹, 겹, 겹이, 예, 정말 어마어마하잖아요.
참 신기하다.
예.
자기, 자기네 식구가 죽었는데 거기 와서 또 먹고 또 죽고.
야, 얘네들이 그렇게 그런 머리는 없는 거지.
그, 잘 머리가 <laughs> 없나 봐.
그래서 이게 요번에 제가 이거를 소개를 받고서 더 파워킬 이거를 제가 실험을 딱 해봤어요.
어, 없나 봐.
우리 농장도 실험을 했지만 요 가까운데 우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사도 제가 한번 딱 다녀왔어요. 자, 한번 잠깐 보실까요?
이야, 진짜 엄청나죠. 진짜 엄청나. 이게 지금 하루도 안 지났는데, 하루도 안 지났는데 파리가 이렇게 많이 났어. 이야. 그리고 여기 바닥에 떨어진 파리들도 엄청나요. 음. 자, 보셨죠? 갖다 놓고서 한 다섯, 여섯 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딱 갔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많이 꼬였어. 이야, 진짜 정말 이거 파리 진짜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많아도 진짜 하루면은 다 잡히는 거야. 이거를 지금 파리는 먹어도 죽지만은 이제 반려견, 고양이나 개 같은 경우도 이제 물론 당연히 조심해야 되겠지만 웬만큼 먹어도 고양이나 개 뭐 이런 반려견한테는 거의 지장이 없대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안심하고 놓긴 놓되 그래도 조심해서 개나 고양이가 이제 좀 닿지 않는 곳에, 어린이한테 닿지 않는 곳에 이렇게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진짜 이거 요 우사에 갔는데 새끼 송아지들이 있는데 그 주변에 파리가 정말 정말 어마어마했거든요.
얼마나 귀찮았을까.
네, 그 눈곱 이런데 파리들이 진짜 많이 끼잖아요.
응,
그리고 항상 소들이 이렇게 귀 갖다가 이렇게 펄럭펄럭 하잖아요.
응,
사람처럼 뭐 이렇게 어, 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귀찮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 갖다 놓게 되면 이것도 요거는 이제 우리가 과일 일 킬로그램 오백 그램 이렇게 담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거꾸로 뚜껑 해놓고 이렇게 했는데 다른 데는 보니까 항아리 뚜껑 큰 거 있잖아요.
응.
거기다가 이제 이렇게 해놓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비료 포대를 호치켓으로 이렇게 크게, 아니면 비닐을 좀 크게 해가지고 넓게 해서 그걸 이걸 막 뿌려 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파리가 완전 새까맣게 정말 진짜 하루만 딱 지나보세요. 주변에 있는 파리들은, 거기 있던 파리들은 거기 와서 다 여기서 잠을 자고 있어. 네.
우리도 할 일이 줄었어.
네. 정말 우리 여기는 저희 농장 같은 경우는 이제 체험, 어제도 사실 체험을 왔는데 견학 온 거죠.
응,
견학오고 체험 오고 그러는데 사실 파리가 막 너무 많고 이러면 사실 약간 좀 부담, 부담스럽잖아요.
안 좋지. 응, 응.
예. 그런데 이거를 딱 갖다 놓고서 파리가 정말 전멸을 합니다. 전멸. 음.
진짜 찾아보기 힘들.
음. 이거는 더구나 이제 우사 같은 데나 뭐 이제 축사 그런 데는 사실 파리가 진짜 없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는 우리야 뭐 이런 거 한 세 개 정도면 뭐 거의 일 년 한여름은 난다 하지만 어 축사나 이런 것한테는 뭐 한 박스를 이렇게 구입을 해가지고 진짜 여기저기 몇 군데만 그렇게 뿌려 놓게 되면 어 파리 때문에 정말 사람이건 소건 아니면 닭이건 강아지건 진짜 스-, 스트레스 받는 일이 진짜 한 구십 퍼센트는 뚝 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강력 추천. 진짜 끝내줘요. 처음엔 난 냄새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 이게 될까 싶었거든요. 아닙니다. 정말 아닙니다. 끝내줘요. 진짜 이거 해놓으면 파리 아무리 많아도 하루면 진짜 완전 전멸합니다. 네. 자, 요것도 아마 제가 얘기가 잘 되면 이제 더 얘기 중인데, 얘기가 잘 되면 요것도 이제 공동 구매로 이렇게 뭐 하는 방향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만약에 이 영상 보고 이제 꼭 구매를 하고 싶다면 제가 이제 이분들하고 여기 제조해서 더 파워킬 여기 제조회사하고 어 빨리빨리 진행을 해서 첫 번째 댓글에 주문 링크도 이렇게 어 걸어 놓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별도로 어 공동 구매 이렇게 하는 거 영상도 다시 촬영해 갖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효과 끝내줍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파란 액체네 이거. 회사가 오래 했나 봐요?
퓨어바이러스라고 예전에 동부파마라고 그래서 그 노란색 그 파리 과리 혹시 사장님 써보신 거 혹시 이제 파워킬이라고.
아사 온양초인가
네, 아사히 씨였어요.
우리는 안 사요.
네, 네네네네.
축협에서.